네, 많이 살았어요. 그죠? 어, 많이 살아서 읽기도 헷갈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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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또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서 어, 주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가족을 위한 기도, 또 건강을 위한 기도, 또 사업체를 위한 기도, 또 자녀들을 위한 어, 했나요? 어, 그 기도들이 어, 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과 부합되고 하나님의 뜻과 합당해서 하나님이 아, 내가 원하던 거다 하고 이렇게 들어주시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는 오늘 새벽이 되길 축복합니다. 아, 어제 가인, 아벨, 어, 그리고 셋, 음, 아벨은 가인에 의해서 죽임을 당해, 당해, 당하긴 했지만 그 하나님께서 셋이라는 또 다른 아들을 주셔서 가인의 길과 아벨, 어, 셋의 길로 이렇게 갈려지는 그 두 가지 인류의 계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어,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만의 성, 어, 가인이죠. 가인 그 운명, 그 운명이요, 뭐 정말 잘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뭐 그들은 어, 자기들만의 성이고 또 하나님이 보실 때는 우스운 거겠죠. 그런데 어, 셋, 셋은 비록 세상적으로는 평범해 보였죠. 왜 그런 얘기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뭘, 뭐의 조상이 되었더라, 뭐 그런 얘기가 나오진 않아요. 그런데 예수님, 아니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어, 부르면서 그 신앙의 명맥을 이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지 않, 그런 모습들이잖아요. 오늘 이 아, 오 장, 같이 읽은 오 장 말씀을 보면 아담부터 이 노아에 이르기까지 이르는 그 셋 계열, 예, 가인이 아니라 셋 계열의 족보를 상세하게 이렇게 나열을 합니다. 근데 겉으로 보기에는 우리도 읽기도 좀 어려웠지만 누가 누구를 낳고 몇 세에 죽었더라라는 이런 이름이 나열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석을 보니까요, 이 족보를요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사망이 왕노릇하는 역사 속에서도, 네, 다 죽어요. 사망이 왕노릇하는 역사 속에서도 결코 끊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족보 속에 죽음도 있지만 그 죽음, 죽음뿐만이 아니라 그 죽음을 뚫고서 계속해서 자녀들이 이어, 이어지는 그런 생명의 빛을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말씀이라는 거죠. 그리고 정말 그렇잖아요. 오 장 오늘 족보 그냥 쭉 읽었는데요. 어, 우리 지금은 안 그렇지만 예전에 저도 어렸을 때 그 경험이 있어요. 그, 어, 저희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였던 것 같은데, 음, 돌아가시면 가족들이 그 삼베 옷을 입고 그, 그 치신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거 병풍 뒤에 이렇게 놔두고 거의 가정에서 했었으니까 그때는. 그리고 상주들, 저도 그 장손이라고 해서 입었던 것 같아요. 입고 새끼줄 같은 거 이렇게 꼬고 지팡이 짚고 뭐해요? 에고 에고. 예. 그 기억이 저도 어렸을 때 있어요. 굉장히 어렸을 때였음에도 불구하고. 음. 오늘 이 말씀을 보면요, 그 장례에 할 때 그 곡소리처럼요 계속 반복되는 표현이 있어요. 뭐예요? 죽었더라, 죽었더라, 죽었더라. 음.
오 절에 보면요, 아담이요 구백삼십 살을, 구백삼십 살을 살고 죽었어요. 어, 근데 팔 절을 보면요, 셋도 죽고요, 에노스도 죽고요, 게난도 죽고요, 나오는 등장인물마다 다 뭐예요? 예. 물론 에녹은 죽지 않고 하늘, 하늘나라 갔지만 다 뭐, 뭐로 끝나요? 죽었더라, 죽었더라. 구백 년 이상 사는 사람들도 꽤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아무리 오래 살아도요, 결국 그 끝은 뭐예요? 죽었더라. 예. 어. 우리 삼 장 말씀하면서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너는 흙이니 아담이니 아담아, 어, 아담이 아담아로 흙으로 돌아갈 거다. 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정말요, 하나님의 심판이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진행, 진행되고 있다는 것, 집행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죠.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결국도요, 끝에는 뭐로 남는 거예요? 죽었더라로 남, 남아요. 예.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일 거란 말이에요. 근데요, 그 죽었더라 앞에서 우리가요, 무엇을 얼마나 소유했는지, 얼마나 화려한 업적을 남겼는지, 그 죽음의 그 임박한 그 현장 앞에서요, 무슨 능력이 있겠어요? 어, 그렇지 않습니까? 음. 내가 얼마나 많이 소유했다 한들 그 죽음 앞에서 어, 내가 이 정도 소유했으니까 죽음은 잠깐 물러가라 할 수 있어요? 없잖아요. 내가 아무리 큰 능력이 있다 한들, 하, 화려한 업적을 남겼다 한들 죽음 앞에서요, 난 이런 업적을 남겨놨고 난 이런 화려한 일을 했으니까 죽음아 물러가라 할 수 있겠습니까? 음, 할 수 없을 거란 말이에요. 음. 여러분, 이 죽음 앞에서 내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 그 죽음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기억이 되고 싶은지 잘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이 사람은 살아생전에 음, 이만큼 재산을 쌓다가 죽었어. 어, 이 사람은 살아생전에 이만큼 업적을 쌓았다 죽었어. 물론 그것도 나름의 의미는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예, 그 나름, 나름대로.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예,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어, 하늘나라 가면 아무 소용없어요. 아무 소용없어요. 어, 우리도 결국은 이들처럼 구백 살까지 살, 살지도 못하지만 음, 결국 죽음 앞에 서, 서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 죽음 앞에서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서, 서야 될지 어, 그것들을요 곰곰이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음, 하나님이 우리 삶을 보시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야, 넌 살아생전에 이렇게 정말 어려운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이렇게 도우며 살았네. 어, 그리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이렇게 애를 썼네. 어, 정말 끝까지 사랑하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처럼 끝까지 사랑했네. 이런 것을 우리가요 쌓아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그것을 가지고 칭찬해주는 인생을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어, 우리도 결국은 죽어요. 음, 그런데 그 죽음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그런 모습을 남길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보세요. 오늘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요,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죽지 않고 간 한 사람이 나오잖아요. 음, 누굽니까? 에녹이잖아요. 에녹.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대요. 그런데 그 인생을 이십이 절 말씀 한번 보세요. 뭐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이십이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녀들을 낳았으며 이십삼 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아멘. 예, 죽었더라가 없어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예, 그리고 끝이에요. 그 이십사 절도 보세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고 하지 죽었다고 얘기하지는 않잖아요. 그 이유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동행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동행. 어. 에녹은 하나님과 늘 뭐 했다고요? 동행했다는 거예요. 동행하라는 그 동행하다라는 단어가 보니까요, 단순히 그냥 옆에서 같이 간 거 그게 아니더라고요. 어. 이 동행하다의 의미는 하나님의 의지에, 예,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의지를 완전히 일치시켰다는 거예요. 완전히. 어. 그래서 그, 그분과 하나님과 친밀하게 사, 사, 사귀고 그 보조를 맞추고, 그게 근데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어, 어느 때까지요? 하늘나라 갈 때까지. 하늘나라 갈 때. 어. 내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지에 나의 의지를 일치시키고 하나님의 뜻에 나의 뜻을 일치시키고, 그게 동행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 우리의 모습 보세요. 음, 저도 마찬가지지만 간혹 그러잖아요. 내가 결정해요. 어, 내가 생각해요. 어? 그리고 내가 판단해요. 나중에 그리고 하나님한테 뭐예요? 하나님, 나 이렇게 결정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좀 도와주세요. 어, 이럴 때가 간혹 있잖아요. 그게요, 동행이냐는 말이에요. 그건 동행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동행은 내 의지가 아니라, 내 뜻이 아니라 누구의 의지, 누구의 뜻이요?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 거기에 내 생각, 내 뜻, 내 의지, 내 계획 모든 것을 뭐 하는 거예요? 일치시키는 거예요. 그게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음. 에녹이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삼백육십오 년 동안 늘 하나님의 뜻에 자기의 뜻을 맞추고 하나님의 계획에 자기의 계획을 맞추고, 어. 그러니까요, 하나님께서 데려가셨다는 거예요. 음. 근데요, 정말요, 우리가 야, 에녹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대단해요. 근데요, 이 에녹에게도요, 그 기록된 단어가 뭐냐면 자녀들을 낳으며 살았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에녹이 육십오 세에 누굴 낳았어요? 므두셀라를 낳았어요. 어, 그 말씀을 보면 다른 똑같은 사람들과 앞, 앞선 사람이나 뒷선 사람이나 똑같은 일상을 살았다는 거예요.
흔히 말하는 뭐 수도원에 들어가거나 음, 아니면 뭐 선교단체 안에 막 들어가가지고 어, 안에 거기 파묻혀가지고 수도원 생활, 수도사 생활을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어, 치열한 삶의 현장 가운데 누구도 있은 거, 있었던 거예요? 에녹도 있었던 거예요. 어. 그러니까요, 그 현장 가운데에서도, 그 일상, 일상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다 보니까, 음? 하나님께서요, 에녹을요, 데려가신 거예요. 예전에 저 초등학교 때인가요? 저, 저도 그 기억이 나요. 이, 이 말씀을 설명하면서 에녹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그 에녹 할아버지 얘기, 그러니까 에녹 저 어렸을 때니까 할아버지죠. 음, 이 에녹이요, 맨날 하나, 하나님과 산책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어. 여러분 산책을 하면 한 곳만 가지 않잖아요. 어, 또 이 장소만 가지 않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너무 좋으니까, 에녹이 너무 좋으니까 멀리까지 간 거예요. 멀리까지. 하나님 나라 근처까지. 어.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어 이제 에녹이 가야 되는데 하나님 에녹한테 그랬다는 거예요. 야, 우리 집이 여기서 더 가까우니까 그냥 우리 집 가서 살자. 그래서 에녹이 하나님 나라 갔다. 이런 얘기를 제가 어렸을 때 들은 것 같거든요. 음? 여러분 우리도요, 어, 뭐 처음에 죽었더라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음, 결국은 죽, 죽는 인생이지만 진짜 에녹처럼요, 하나님 앞, 하나님과 늘 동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야, 음, 내가 너무 좋은데 같이 가자. 어, 일상생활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같이 가자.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 받고 음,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갑자기 사고로 죽는 것도 아니고 병으로 죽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야, 이젠 아, 우리 집에 가고 싶어. 너 데리고 가고 싶어. 이런 인생을요, 우리가 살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쉽지 않겠죠. 쉽지 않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하루하루 그것들이 쌓이다 보면 우리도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 다시 한번 다짐했으면 좋겠어요. 다시, 다시 한번 결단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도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어요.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을 맡기고, 하나님의 의지에 내 의지를 맡기고, 하나님의 생각에 하나님의 계획에 내 생각 내 계획을 맡기는 그런 귀한 삶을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기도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노아까지 오잖아요. 라멕을 거쳐서 노아까지 온단 말이에요. 근데요, 라멕이 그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노아. 노아라는 뜻은 안식, 위로라는 뜻이에요. 안식, 위로. 음. 라멕은요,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 죄로 인해서 땅이 저주를 받아 가시 엉겅퀴를 내는 그 척박한 땅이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뭐 라멕뿐만이 아니라 그 당시에 사람들이 많이 지쳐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음. 뭐 아무리 문명이 발달된다 해도 여러분 그 고통이, 그 일하는 고통, 노동의 고통이 끊이지는 않잖아요. 음. 그래서요, 이 라멕이요, 하나님의 아니, 하나님의 위로를 생각해서 아들의 이름을 이렇게 노아라고 졌다. 정말 수많은 세월이 지난 거지 않습니까? 아담부터 지금 이 라멕까지 왔을 때 정말 수많은 시간이 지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라멕이요, 그것을 바라보면서 이름을 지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그 이름처럼 나중에 노아가 홍수 심판에서 인류를 보존할 방주를 예비하고 또 우리에게 진정할 어, 안식을 주실 그 예수, 예수님의 족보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인류가 끝나잖아요. 끝나 노아, 노아, 노아로부터 다시 시작되잖아요. 음. 여러분, 이 노아 안식, 어, 물론 라멕이 노아, 노아 아들을 낳고 노아라고 지으면서 하나님이 참된 안식을 주길 원하는 마음으로 이름을 졌지만 우리에게 있어서 참된 안식은 누구밖에 없겠습니까? 예수님밖에 없죠. 하나님밖에 없죠. 어, 그 안식은 주님, 주님으로부터밖에 안 오죠. 음, 오늘 하루도요, 그 주님이 주시는 안위, 주님이 주시는 위로를 경험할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고, 더 나아가서는요, 나도 누군가에게 노아 같은 존재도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나도 누군가에게. 물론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이 그들의 노아, 어, 아니 안식이 되시겠지만, 음, 이 땅 가운데 살면서 나도 누군가를 안위하고 어, 누군가에게 위로를 주고 누군가에게 안식을 줄 수 있는 그런 귀한 삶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하나님과 동행하다 보면, 예, 그런 삶이 어, 자연스럽게 오지 않을까 생각되긴 해요. 음, 음, 근본적으로 정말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 기억하시고, 어, 그리고 에녹처럼 늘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로 말미암아서 누군가에게 노아 안위를 주고 안식을 줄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 죽음이 지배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를 에녹처럼 동행의 삶으로 불러주셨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일상이 단순히 생존을 위한, 삶을 위한 수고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매 순간 주님과 보조를 맞추어가는 영적 기쁨이 있게 해주시고, 또 우리 가정이, 또 제가 어, 세상에 이 노아라는 이름처럼 위로와 안식을 줄 수 있는 삶 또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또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